소방기술사 김일영입니다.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물리화학입니다. 물리화학은 생소하죠? 대학교 화학공학과 전공 과목입니다. 어려운 부분은 빼고 쉬운 부분만 하겠습니다. 제연설비를 이해하는데 꼭 필요한 것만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제연계산 및 시뮬레이션 이십팔에서 삼십일 페이지입니다. 물리화학에 대한 과목 소개를 하겠습니다. 물리화학은요, 원자, 분자의 거동, 에너지 변화, 물질의 성질을 물리법칙, 즉 열역학, 양자역학, 통계역학, 전자기학을 이용해서 해석하는 학문입니다. 즉 왜 그런 화학현상이 일어나는지를 근본적인 원리로 설명을 합니다. 물리화학에서 주로 배우는 내용은요, 열역학이 있습니다. 또한 양자화학이 있고요, 통계역학이 있습니다. 반응속도론이 있습니다. 분광학도 있습니다. 물리화학을 배우면 도움이 되는 게 무엇이 될까 보면요, 화학, 재료공학, 환경과학, 생명과학 등 거의 모든 과학 분야의 기반이 됩니다. 반응 경로, 에너지 효율, 촉매의 개발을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배터리, 연료전지, 반도체, 신약 설계 등 응용 분야의 핵심입니다. 이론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물리화학의 난이도는요, 추상적 개념 플러스 수학이 어느 정도 필요하고요. 그렇지만 현상을 깊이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며 화학의 원리가 보이는 과목입니다. 요약해보면요, 화학의 원리를 물리학 법칙과 수학적 모델로 해석하는 학문입니다. 양, 열역학, 양자역학, 반응속도론, 분광학 등을 배우며 기초과학과 공학의 핵심적인 기반 과목입니다. 제가 오늘 이 시간에 물리화학 전체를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대학에서 이 학기 분량입니다. 따라서 재현에 필요한 부분과 갈-, 간략한 요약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공기의 물성인데요. 우리 먼저 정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티피는 영 도씨 일 기압의 표준 온도와 압력을 말합니다. 그다음에 에스에이티피라고 있습니다. 표준 실내 온도와 압력입니다. 그래서 기준이 이십오 도씨고요. 일 바입니다. 일, 에스티피는 일 에이티엠이고 여기는 일 바입니다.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네, 공기의 구성을 보면요. 산소가 이십 점 구오 퍼센트, 질소가 칠십팔 점 공구 퍼센트, 아르곤이 영 점 구삼, 이산화탄소가 영 점 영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공기 일 몰에 질량을 보면요, 그러니까 이십팔 점 구오, 이십팔 점 구오사사 그램 per 몰입니다. 일 몰의 질량은요. 그래서 이십 도씨 공기 밀도를 구해보면요, 우리 피분의 엔알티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는 알티분의 피엠이 되고요. 예, 밀도는 더블유, 그다음에 질량 나누기 부피죠. 예, 그래서 식을 대입해보면요, 일 점 이공오 정도 나옵니다. 일 점 이공오 킬로그램 per 메타의 삼승이 나옵니다. 제연 설비는요, 연기를 제어하기 위한 목적이지만 연기의 제어 용도로 사용하는 물질은 공기이므로 공기에 대한 물성을 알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공기의 물성을 정리하면 아래와 같습니다. 중요한 점은 공기는 온도, 압력에 따라 매우 민감한데 제연설비의 계산에 사용되는 온도는 이 영 도씨가 아닌 이십 도씨라는 점입니다. 기압도 일 기압의 상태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럼 공기 최적 조성은 아까 이, 말씀드렸죠. 예, 공기 밀도도 영 도씨, 이십 도씨에서 일 점 이공오 킬로그램 per 메타의 삼승. 공기의 비열, 이십 도씨 공기 비열은요, 영 점 이사 칼로리 per 그램 도씨입니다. 공기의 점도, 공기 점도 중요합니다. 예, 공기 점도 이십 도씨에서 일 점 팔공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 뉴턴 곱하기 sec per 메타의 자승. 동점도 계수는 이십 도씨에서 일 점 오공 곱하기 십의 오 승 미터 per 메타의 자승 per sec. 이게 이 수치 공기의 점도, 동점도 계수, 어, 공기의 밀도, 이게 우리 제연 설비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다음에 마찰 손실 계산할 때 그걸 가지고 이용해서 계산을 합니다. 음. 다음은 일과 열에 대한 설명입니다. 더블유는 에프에스, 어, 더블유가 일이고요. 힘 곱하기 이동한 거리입니다. 단위는 기본 단위가 줄로 표현을 하고요. 예, 줄이 기본 단위입니다. 어, 일 줄은 뭐냐면요, 일 뉴턴, 그러니까 일 뉴턴은 또한 일 킬로그램 곱하기 일 미터 per sec의 자승, 예, 가속도로 힘으로 일 미터 이동했다면 일 줄을 일한 것으로 정의를 합니다. 그러면 육십 킬로그램 물질을 십 미터 올렸다면 얼마나 일을 한, 한 걸까요? 육십 킬로그램 곱하기 위로 올린 겁니다. 올렸, 올렸으니까 이게 중력가속도 항시 작용을 하죠. 예, 중력가속도가 지구에서 끌어당긴 중력가속 작용을 하기 때문에 가속도는 구 점 팔 미터 per sec 자승하고 십 미터 해서 하는 게 이 육십 킬로그램을 십 미터 올렸을 때 하는 일량이 됩니다. 일에.
또한 어, 일과 열과의 관계를 보면요. 일은 열로 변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량의 단위를 칼로리라고 해요. 또한 일 칼로리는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요. 일 기압에서 물 일 그램을 십사 점 오 도에서 십오 점 오 도씨 올리는 열량. 예. 물도 온도에 따라서 비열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비열의 차이, 어, 밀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십사 점 오 도에서 십오 점 오 도씨라고요. 그다음에 일 비티유는 단위에서 보지만은 우리는 잘 안 쓰죠. 네. 파운드하고 F 올리는 열량입니다. 화씨 온도요. 그다음에 그래서 우리나라는 잘 안 씁니다. 비티유는. 그래서 일 칼로리는요, 사 점 일팔칠 줄, 사 점 일팔칠 줄이에요. 열을 갖다가, 예, 변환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맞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현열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현열하고 잠열에 대한 설명을 할 건데요. 쉽게 해서 얼음이 물로 변하고 물이 또 수증기로 변하는 이런 과정이 있어요. 이런 이 부분이 현열이고요. 이 부분이 현열입니다. 이 부분이 잠열이에요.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현열은 Q는 엠씨 델타 T. 그래서 C, C가 비열이고요. 예, 십오 도씨 물의 비열은 일 칼로리 per 그램 도시고요. 얼음의 비열은 영 점 오 칼로리 per 그램 도시입니다. 또한 그에 비해서 공기의 비열은 영 점 이사 칼로리 per 그램 도시예요. 그래서 공기의 비열이 물에 비해서 사분의 일 수준으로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공기는 쉽게 덮여집니다. 그래서 현열이 그거예요. 예. 열역학적 상태 변화 없이, 열역학적 시스템의 상태 변화 없이 온도가 변하는 동안 물체가 흡수하거나 전달하는 힘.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예. 물이, 얼음이 얼음이 되고 물이 물이 됐을 때 그때 변화하는 것을 갖다가 현열이라고 합니다. 네. 잠열은 뭐냐면요, 온도 압력의 변화를 보이지 않고 평형을 유지하면서 한 상에서 다른 상으로 전이할 때 흡수하는 열량. 아까 이 그래프에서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그래서 백 도씨 물은 오백삼십구 칼로리 per 그램 도씨가 되고요. 영 도씨 물은 칠십구 점 사 칼로리 per 그램 도씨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하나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십이 도 얼음 백 그램을 백 도씨로 끓여서 전부 수증기로 만드는 드는 열량을 구하시오. 이런 백 그램 곱하기 이 부분은 영 점 오 칼로리는 그거죠. 영 점 오 칼로리는 물의, 얼음의, 얼음의 어, 비열이에요. 얼음의 비열. 그래서, 그래서 십이 도씨 하고요. 왜 칠십구 점 사는 여기서 보았던, 어, 물, 영 도씨 물이요. 영 도씨 상태의 물에서 받는 잠열이죠. 잠열에 대한 비열이죠. 예. 그래서 백 그램이 해서 곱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백, 백 그램 곱하기 백 도씨는 일 칼로리만큼 온도 일, 일 칼로리 올라가죠. 그래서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수증기, 수증기가 받는 물 백, 백 도씨 때 받는 집열입니다. 이, 이런 구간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는 거죠. 이 구간 여, 이제 이렇게 가죠. 어, 얼음 영 도씨에서 영 도씨, 그 다음에 백 도, 영 도씨에서 백 도씨까지, 그다음에 이게 다 끓어서 이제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갖다가 계산하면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열역학에 대한 법칙에 대한 설명을 하겠는데요. 열역학 법칙은 영 법칙, 일 법칙, 이 법칙, 삼 법칙이 있습니다. 열역학 영 법칙을 먼저 설명하면요. 열역학 영 법칙은 열 평형 및 온도 평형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열이요, 뜨거운 물체에서 차가운 물체로 열이 이동한다는 겁니다. 뜨거운 데서 차가운 데로 이동하는 거예요. 차가운 데서 뜨거운 데로 이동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열역학 영 법칙이고요. 열역학 일 법칙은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열은 본질에 있어서 일과 마찬가지로 에너지의 일종이며 상호 변환할 수 있다. 상호 변환할 수 있습니다. 일과 마찬가지로 에너지는 상호, 상호 변환, 그래서 보존이 한, 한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입력보다 더 많은 일을 하는 장치를 만들 수 없다. 입력값보다 더 많은 일을 하는 장치를 만들 수가 없죠. 그래서, 그래서 Q는 에이더블유, 열, 열은, 아, 에이 일의 열당, 열당량으로 이렇게 해서 일하고 열하고 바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 그렇게 하는 거고, 일은 W는 제이큐, 열의 일당량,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 칼로리는 아까 얘기했던 사 점 일팔 줄 이렇게 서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다음은 열역학 제이 법칙에 대한 설명인데요. 어, 경험에 의한 비가역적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은 열로 전환 가능하나 열은 일로 전부 전환되지 않습니다. 이쪽으로는 가는데 일이 열이 되는데 이쪽으로 가는 건 백 퍼센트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 효율 백 퍼센트인 기관을 만들 수 없다는 겁니다. 네, 인간은 열역학 제이 법칙을 알면서도 끊임없이 노력을 하여서 열 효율을 높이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과학의 발전은 이러한 인간의 노력으로 기인한 것이죠. 발전기로 전기를 만들어서 만들어진 전기로 모터를 돌리고 전동기에 발전기를 물려서 전기를 만든다고 가정할 때 열역학 제이 법칙에 의하면 실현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실현이 불가능한 것을 알면서도 도전하고 실현시키려 합니다. 그러면서 나온 산물이 회선 제동을 이용한 전기차 충전이고 하이브리드 자동차 등입니다. 링크된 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열역학 제이 법칙을 깨려는 도전은 계속돼요. 그런데 이 영상에서도 보면 초반에 사람이 힘을 줘서 돌려주죠. 효율이 좋을 뿐 백 퍼센트는 아니란 말씀입니다. 이 가역적인 현상이 나타나는 주 요인은 뭐일까요? 비가역의 주 요인은 마찰, 자유팽창, 열전달, 믹싱, 비탄성 변화 등입니다. 자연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은 규칙적이고 체계화된 정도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일어납니다. 즉 자연계에서 일어나는 현상은 한 방향으로만 진행됩니다. 열은 스스로 고온에서 저온으로 흐를 수 있지만 저온에서 고온으로는 흐르지 않습니다. 열 에너지가 모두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에너지가 전환될 때 에너지는 형태만 바뀔 뿐 보존되지만 외부로 확산된 열 에너지는 다시 회수하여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열역학 제삼 법칙에 대한 설명입니다. 어떤 법칙으로든 절대온도 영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에서 피브이는 엔알티이지만 T가 영이라면 부피가 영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절대온도 영 케이, 섭씨온도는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씨, 보다 정확하게는 이백칠십삼 점 일오 도씨에는 도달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제연 계산 및 시뮬레이션 강좌 여섯 번째 시간으로 물리화학을 배웠습니다. 제연 설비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것 중 중요한 것은 공기의 물성에 대한 것 중 제연설비는 설계 시 공기온도 이십오 도씨를 기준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또한 열역학 제이 법칙의 열효율 백 퍼센트인 기관은 만들 수 없습니다. 이런 개념을 알아야 제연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채널을 유지하여 주시고 구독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